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소녀의 하루의 소녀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 찍게 된 이유는 오늘은 저의 생일입니다. 그래서 생일 선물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친구한테 생일 선물 받은 겁니다. 먼저 안에 보시면 이렇게 말랑이 같은 게 있고요. 두 번째는 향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 친구가 이 향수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엄청 비싸대요. 그래서 친구가 이제 저랑 곧 있으면 졸업을 해서 못 만나니까 이렇게 저한테 줬어요. 냄새도 좋고 비싸요. 검색을 해봤더니 제 친구가 그걸 해봤더니 비싸대요. 그래서 이렇게 생일 선물 받았고, 한 명 언니는 영상 편지를 선물 줬고, 그리고 나머지 두 명 언니는 편지를 줬고, 그리고 오빠는 같이 친오빠는 아닌데 저랑 친한 오빠는 초코바를 줬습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는 짠 담요를 줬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굿즈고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어디서 샀어? 했더니 홍대에 있는 아이돌 굿즈샵에서 샀대요. 그래서 많이 안 비싸다. 너 놀러가고 싶으면 놀러가봐 해가지고 저도 가봤더니 이게 똑같은 게 있더라고요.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 가족에서는 선물을 뭐 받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빠한테는 화장품 받았고요. 그리고 엄마한테는 목걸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보리십사서 투명 양말, 그리고 이거는 손수건인데 이렇게까지는 언니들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너무나 좋은 행복한 생일 파티였습니다. 밖에서 놀았지만 너무나 좋았고 가족들이랑 외식을 했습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쿠키 영상 보고 갈게요. 고고싱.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와, 화장품 너무 예뻐요. 그럼 안녕.